다 같이 잘 사는 게 편해요. 각자 각자 열심히 살아가지고 사는 만큼 잘 살자가 편해요. 이거가 이해하기 편하다고. 공화주의에서 어떻게 잘 사냐 이건 고민이 안 돼요. 어렵거든. 근데 그냥 다 뒤집어 엎기만 하면은 다 똑같이 잘 사는 세상이 와. 이게 되게 편하지. 그러니까 이 당시에 사람들에게는 어떤 게 쉽, 쉽게 다가오겠어? 공산주의가 쉽게 다가오는 겁니다. 국가 신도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일본의 신사참배야. 그거를 이제 경술국치 이후에 뭘 하려고 하냐면은 십팔 년까지 계속 뭐를 만들려고 하냐면은 여기다 신사를 만들려고 합니다. 조선에다가. 그게 이제 언제 뭘로 터지는 거야? 기미독립선언서로 터지는 거지. 왜 종교였냐를 고민해보면 답이 나온다는 거지. 왜겠어요? 종교가 탄압받게 되니까. 내가 믿는 것이 뭐랑 부딪히게 돼? 신사참배랑 부딪히게 된다고. 그러니까 누가 일으킨 거야? 종교인들이 일으킨 거야. 고종의 죽음은, 장례는 뭐일 뿐이야? 명분일 뿐이지. 이거를 통해서 뭐 한 거예요? 종교적인 저항으로 봐야 되지 않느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종교운동이었죠. 실력 양성운동도 와이엠씨에이, 와이더블유씨에이. 무엇의 약자예요? Young Men, Young Men. 그 유명한 Young Men. 와이엠씨에이, Christian Academy. 그러니까 여기 이, 이런 운동들이 결국엔 종교운동이고 나머지는 뭐예요? 이제 공산당들이 들어오기 시작한다고. 왜 공산당들이 들어와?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서 갑신정변이 일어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뭐였냐면은 프랑스 혁명을 보고 우리가 왕권을 밀어내고 저렇게 혁명을 해야지 하는 모델이 있었는데 프랑스가 세계 일 차 세계대전에서 무너지기 시작해서 이 차 세계대전이 되면 쪽도 못 쓰는 걸 보고 독일을 보고 소련을 보면서 뭘 생각을 해? 아, 러시아 혁명이 위대한 거구나 해서 조선에 뭐가 불기 시작해? 러시아 혁명에 대한 공부를 하기 시작한다. 그 사람들이 다 뭐가 되는 거예요? 독립운동을 했을 때 공산당이 되는 거고 북쪽으로 가는 거야. 음. 자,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평안, 평안도에 주자학을 벗어나서 기독교 사상으로 가자는 이야기가 있고 또 한양에서도 비슷한 주장을 하는 거죠. 호남에서는 뭘 해? 자치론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영국의 보수당을 모델로 해가지고 우리는 그렇게 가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근데 이상하게 이렇게 했던 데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진보의 성지가 되고 있지. 아이러니하다. 자, 이렇게 기독교 사상을 이야기하고 미국의 모델을 해서 자유주의를 했던 평양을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공산당의 본거지가 되고 있죠. 아이러니하다. 오히려 이렇게 주장했던 데는 공산주의를 주장했던, 어? 근본주의를 주장했던 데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보수의 성지가 되고 있다 이거지. 아이러니하다. 자, 이제 조선 이 만세운동 이후에 고종이 죽고 나서 한 번의 만세운동이 있었고, 또 순종이 죽고 나니까 또 뭐 해야 돼? 어, 장례식이 있으니까 또 뭐 해요? 만세운동을 한다. 그러면서 순종까지 죽고 나니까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이제 왕이 없네. 이 나라 어떻게 하지? 뭐만 남아있어? 일본에 대한 악감정만 남아있는 거지. 왜? 우리의 왕을 다 죽였거든. 죽였는지 죽었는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간에 왕이 이 체제하에서 다 죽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돼? 왕은 편안하게, 편안하게 죽었는데 백성들은 뒤집어 엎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공산당과 천, 천도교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만세운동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냐? 도저히 안 되겠다. 그냥 일본 안에서 일본 인정해주고 우리의 자치권을 가져가자 라고 하는 저기 천, 천도교 쪽에서 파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민족개량주의 자치론이 나오고 대동방주의랑 이게 맞아가지고 엄청나게 성행을 합니다. 그래서 일제 말기가 되면, 건국 초기가 되면 우리나라에서 천도교를 믿는 사람이 한 삼백만 명 정도 돼요. 한 십 퍼센트 이상이 됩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일본의 전성기에 따라서 전성기가 이루어지다가 일본이 물러가고 나서는 몰락을 하게 되는 게 천도교죠. 근데 우리에게 천도교의 영역이 아직도 있다. 뭐가 있어요? 어린이날. 그 다음에 그 유명한 동덕여대. 재단이 어디예요? 천도교 재단이다. 지금, 지금은 뭐 소유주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으나 출발은 여기에 있었다. 이 동덕이라는 게 뭐야? 기독교에서 서로 형제님 하는 것처럼 이 천도교는 서로 동덕이라고 부른다. 그리고 개신교는 공화주의를 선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미국, 미국의 그 모델로 해서 우리나라가 독립이 되면 미국의 모델을 따라가야겠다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 공산주의 혁명을 본 사람들은 뭐해? 당연히 일본을 뒤집어 엎는 가장 좋은 모델은 뭐야? 공산주의 혁명이지. 러시아를 뒤집어 엎었듯이 일본도 뒤집어 엎을 수 있는 힘이 어디서 나온다고 생각했겠어? 프롤레타리아에게 있겠다. 그래서 공산주의가 쉽게 퍼집니다. 왜? 소련 뒤집어 엎는 거 봤지? 실체가 있으니까. 근데 이 실체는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다 일로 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갑신정변과 을사늑약 때까지만 하더라도 어떤, 어떤 모델을 봤어요? 프랑스 모델을 보다가 이제 이때부터 평등에 대한 다른 해석이 들어가는데, 하나는 소련, 하나는 미국이다. 보, 보는 거지. 이쪽을 볼 건지 이쪽을 볼 건지. 근데 질문을 하겠습니다. 다 같이 잘 사는 게 편해요? 각자 각자 열심히 살아가지고 사, 사는 만큼 잘 살자가 편해요? 이거가 이해하기 편하다고. 공화주의에서 어떻게 잘 사냐, 이건 고민이 안 돼요. 어렵거든. 근데 그냥 다 뒤집어 엎기만 하면은 다 똑같이 잘 사는 세상이 와. 이게 되게 편하지. 그러니까 이 당시에 누, 사람들에게는 어떤 게 쉽, 쉽게 다가오겠어? 공산주의가 쉽게 다가오는 겁니다. 네, 천도교는 이런 거.
기독교 사상을 따라가지고 동양화시킨 게 천도교입니다. 그래서 천도교는 어디서 온 거야? 동학에서 온 거라고. 동학이 있으면 뭐도 있어? 서학도 있다니까? 서학이 뭐야? 서학은 기독교지. 그래서 동학은 뭐를 따라서 만듭니까? 서학을 따라서 만든다고. 언제? 동학운동이 끝나고 나서. 그래서 그리스도교가 있었고 동학이 생기고 그 동학이 천도교가 되고 이 천도교가 광복 후에 어디로 들어와? 비슷한 교리니까 개신교 쪽으로 들어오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종교가 섞이기 시작하는 게 언제예요? 광복 이후에 기독교가 좀 이상하게 변하기 시작한다고. 철저하게 뭘 했어야 돼? 늘 얘기하지만 그들의 네이션이 있어야 되는데 이들의 삼백몇 명이 다 어디 갔을까? 몰라요. 그게 제 의문입니다. 자, 공화국, 새로운 나라의 문제점. 자, 법치주의. 우리가 공화주의를 알려고 그러면 법치주의를 배워야 됩니다. 빠빠빠빠빠빠빠. 이거를 어떻게 국민들이, 그것도 조선에 있었던 사람들이 이해를 하냐 이거지. 사회계약론 이런 걸 이해하냐 이거지. 그래서 뭐 하는 거야? 사회계약론은 루소로 끝나잖아. 홉스와 로크는 알지도 않아요. 공화주의, 마키아벨리, 몽테스키외, 루소 이런 것에 대해서 제대로 아냐 이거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복잡해. 이거는 쉬워. 다 얼루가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야. 광복하고 나면 다들 뭐가 된 거야? 다들 공산주의자가 돼 있는 거지. 일본이 물러가면 어떻게 될 줄 알아? 조선인끼리 평등한 세상에서 살 것이다 라는 희망을 갖게 되는 게 뭐야? 이때라고. 이십 년 이후에. 거의 삼십 년 돌아올 때쯤.